실내에 있는 다육이 너무 물이 고파서 저면관수로 수분 보충을 좀 해줄까 합니다. 이건 에오니엄 샤넬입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실내에 있는 아이들은 물주기가 불편해서 이렇게 수분이 부족할 때 저면관수로 해주곤 한답니다. 돌아가면서 지금 물을 주고 있거든요. 한꺼번에 하기가 힘들어요. 밖으로 나와 있으면 한 번씩 물을 줄 때 한꺼번에 주면은 편한데 지금은 실내에 있기 때문에 조금씩 꺼내서 저면관수로 충분하게 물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이 많이 고픈 할로윈 캐시미어죠. 이건 매직젠 골드하고 레티지아 같이 심어놨고요. 이건 물이 좀 많이 고픈 까라솔, 금이 없는 까라솔이 맞나요? 그냥 금기는 없어요. 흑사금이고요. 이거는 까라솔, 1월 금이라고 하죠. 까라솔 금. 롱분에 있는 아이들이 물이 많이 고파서 지금 저면관수로 수분 보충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오후 시간 내에 따뜻할 시간대에 그냥 한 서너 시간 푹 담궈놔도 괜찮거든요. 그렇게 하면 물 흡수가 충분히 되겠죠.